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하고 계단 오를 때마다 무릎이 욱신거려 고통스러우신가요? 약을 먹고 주사를 맞아도 며칠 지나면 다시 시작되는 그 통증에 지치셨나요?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박정석입니다. 30년 넘게 수많은 관절 통증 환자들을 지켜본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정말 놀라운 비밀을 공개해 드립니다. 주사도 맞아보고 약도 복용해 봤는데도 허리랑 무릎이 여전히 욱신거려 힘드신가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체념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진료실에서 이런 하소연을 들을 때마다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밤에 딱 3분만 이 세 군데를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거짓말처럼 3일 만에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몸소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제 진료실에서 놀라운 효과를 보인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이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앞으로도 매일 아침 통증에 시달리며 약에 의존하는 생활을 계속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간단한 방법으로 통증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통증에 대한 생각이 180도 뒤집힐 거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문지르면 사실 큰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첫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허벅지 앞쪽입니다. 서울에 사는 70세 이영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영호님은 오래전부터 오십견 증상으로 고생해 왔습니다. 컴퓨터 앞에서 오래 앉아 일하다 보니 팔을 들 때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심하게 아팠고 밤에도 어깨가 욱신거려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게다가 어깨 통증 때문에 몸을 구부정하게 쓰다 보니 허리와 무릎까지 함께 아프기 시작했어요. 이영호님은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약물 치료를 받아왔지만 효과는 잠깐이었습니다. 그러다 저를 만나게 되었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만 주무르면 별로 좋아지지 않아요. 몸은 모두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히려 허벅지 앞쪽 부분을 문질러주면 자세가 바로 잡히면서 어깨, 허리, 무릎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 있어요.
이영호님은 처음에 허벅지를 문지르는 게 어깨와 허리, 무릎 아픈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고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하셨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허벅지 앞쪽을 3분 정도 손가락으로 꼭 눌러가며 문질렀습니다. 처음에는 별 변화가 없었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팔을 들 때 확실히 통증이 줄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정말 기적같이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팔만 들어도 뚝 소리가 나고 많이 아팠는데 이제는 확실히 어깨가 편안해졌습니다. 게다가 허리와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져서 정말 놀랐어요. 여러분, 허벅지 앞쪽의 이 부분에 근육이 뭉치면 허리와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무릎이 뒤로 꺾여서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허벅지 앞쪽, 정확히 이 부분을 문지르면 뭉친 근육이 풀립니다. 그럼 골반과 무릎이 정상 위치로 돌아가 허리, 무릎, 어깨까지 모두 편안해질 수 있답니다. 이 부분의 근육을 대퇴사두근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물리치료 임상에서도 허벅지 앞쪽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 무릎 앞 통증이 줄어들고 허리의 과도한 부담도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문지르는지 지금부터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의자에 앉으세요. 그리고 배와 다리가 만나는 앞쪽 부분을 만져보세요. 거기에 딱딱한 뼈가 만져질 거예요. 그게 골반뼈예요. 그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쭉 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골반에서 무릎으로 가는 길에 3분의 1 지점 정도에 손을 올려놓으세요. 바로 그곳이 우리가 마사지할 부위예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꾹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말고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요. 그리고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딱딱하게 뭉친 근육이 풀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한쪽 다리는 1분 정도 해주고 다른 쪽 다리도 1분 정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마사지할 때는 숨을 편하게 쉬면서 하세요. 이렇게 허벅지 앞쪽을 마사지하면 뭐가 좋을까요? 뭉친 근육이 풀리면서 틀어졌던 허리와 무릎이 제자리를 찾아가요. 그러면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이 많이 좋아진답니다. 이 근육을 다관절 근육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한 근육이 허리와 무릎 두 곳에 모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처음에 누르면 약간 뻐근한 통증이 느껴질 수 있지만 계속 문지르다 보면 점차 근육이 풀리면서 통증이 줄어들 겁니다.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약간 시원한 정도의 압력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한번 해보시고 매일 밤 3분 일주일만 문질러 보세요. 무릎, 허리 통증이 정말 확실히 줄어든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을 매일 자극하면 거짓말처럼 전신 관절 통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박신영님은 50대 초반부터 허리 디스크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셨습니다. 10분만 서 있어도 허리에서 엉덩이까지 전기가 내리치듯 저린 통증이 이어졌고 식당 일을 하면서도 매출보다는 오늘은 허리가 얼마나 아플까 걱정이 더 컸습니다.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고 찜질과 한방 침 치료까지 안 해본 게 없었지만 효과는 잠깐뿐이었습니다. 결국 지팡이 없이는 걷기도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차라리 수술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만 주변에서 수술 후에도 다시 아프더라는 말을 들은 박신영님은 결정을 내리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중 허리 상태가 더 나빠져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박신영님은 허리를 거의 펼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 고개를 숙인 채 겨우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MRI 등 검사를 확인한 후 무조건 수술보다는 발바닥을 꾸준히 문질러 주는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자고 권했어요. 박신영님은 허리가 아픈데 왜 발바닥을 문지르냐고 의아해 하셨죠? 저는 발바닥에는 온몸 신경과 연결된 반사구가 많아서 허리 통증 완화에 놀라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날부터 박신영님은 하루 두세 번 편안히 앉아서 발바닥을 마사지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과 뒤꿈치 근처를 집중적으로 문질렀습니다. 놀랍게도 겨우 사흘 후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를 펴는 동작이 한결 편해진 것을 느끼셨다고 해요. 남편도 걸음걸이가 훨씬 편해졌네라며 일주일 후 병원에 다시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거의 안 쓰게 됐어요 라며 화사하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모든 분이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발바닥 마사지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걷는 자세가 교정되는 효과가 박신영님에게 특히 잘 맞았나 봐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박신영님은 복부 근육 강화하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함께 하면서 허리 통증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고 계세요. 얼마나 효과가 지속될지 모르지만 수술 걱정 없이 통증이 줄어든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해요 라며 주변 아픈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적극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발바닥을 잘 마사지하면 무릎, 허리, 고관절 등 여러 관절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발에는 족양, 태양, 방광경락 등 여러 경락의 시작점과 중요한 혈자리들이 몰려 있어 예로부터 발을 자극하면 온몸이 좋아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지압 효과가 있는 신발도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발바닥을 자극하면 우리 몸에서 기분을 좋게 하고 통증을 줄여주는 엔도르핀이라는 물질이 나오게 됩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천연 진통제와 같은 역할을 한답니다. 의학 연구에서도 무릎 관절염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발바닥 마사지를 제공해 드렸더니 관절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 수술 후 발 마사지를 받은 환자들은 통증도 덜 느끼고 진통제도 적게 사용했다는 보고도 있어요. 그만큼 발 마사지의 통증 완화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럼 발바닥을 어떻게 자극하면 될까요? 먼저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리거나 바닥에 앉아 다리를 굽혀 손이 발바닥에 닿도록 하세요. 허리가 불편하시면 등받이에 기대어 한 발씩 차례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눌러주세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부분이 중요한데요. 여기를 동그라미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좋아요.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 우리가 아치라고 부르는 이 부분을 꾹꾹 누르시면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너무 아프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발뒤꿈치부터 발가락 밑까지 구석구석 다 마사지해 주는 게 중요해요. 특히 누를 때 아픈 부위가 있으시면 그곳이 몸의 어딘가와 연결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반복해서 자극하시면 됩니다. 발 하나에 1분 정도면 충분해요. 발 마사지를 마치셨다면 반대쪽 발도 같은 방법으로 1분간 마사지해 주세요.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작은 공이나 마사지 볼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발을 굴리셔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더 쉽게 마사지 효과를 보실 수 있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염증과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관절 주변 조직의 회복도 빨라지죠. 그래서 발바닥 마사지 하나만으로도 온몸 관절 통증 완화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무릎이나 고관절처럼 하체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발 마사지를 꾸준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단, 발바닥에 상처가 있거나 당뇨병으로 감각이 둔해진 분들은 너무 세게 마사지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마지막 비밀 포인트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
바로 이 무릎 뒤 오금을 문질러 주는 것은 허리 통증의 특효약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72세 조명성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명성님은 평생 공장에서 일하시면서 하루 대부분을 서서 지내셨어요. 그러다 보니 40대부터 무릎이 붓고 아프기 시작했고 70세가 넘으면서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무릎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연세가 많으셔서 고민하시다가 결국 상태가 더 나빠져 휠체어를 타게 되셨어요. 여러 병원에서 물리치료도 받고 진통제도 먹고 주사도 맞아보셨지만 효과는 며칠도 가지 않았답니다. 그러던 중에 저를 찾아오셨고 저는 무릎 뒤 오금을 하루 3번 문질러 보라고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무릎 뒤쪽 오목한 부분을 3분 정도 꾹꾹 눌러주셨대요. 그런데 특이했던 것은 조명성님이 아프던 무릎보다 오히려 허리 통증이 먼저 줄어드는 걸 느끼셨다는 점이에요. 평생 허리를 굽히고 일하셔서 허리 통증도 심했는데 무릎 뒤를 누르기 시작한 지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는 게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2주 차부터는 무릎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고 3주째가 되자 40년 넘게 달고 살았던 만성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조명성님은 무릎이 아파서 왔는데 오히려 평생 고생했던 허리가 먼저 좋아져서 깜짝 놀랐다고 말씀하셨죠. 한 달 후 검사에서는 무릎 관절 주변 염증 수치뿐 아니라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도도 크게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저는 무릎 뒤 오금에는 몸 전체 뒷면과 연결된 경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곳을 자극하면 허리부터 발끝까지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해 드렸죠. 지금은 휠체어는 물론이고 지팡이도 없이 주 3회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실 정도로 회복되셨고 평생 끊지 못했던 허리와 무릎 약을 모두 끊게 됐다며 얼마 전 동네 친구들까지 데리고 와서 감사 인사를 하러 오셨답니다. 여러분, 무릎 뒤 오금이 어디인지 정확히 아시나요? 오금은 무릎 뒤쪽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말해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뒤쪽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 주름 한가운데를 말하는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이 지점을 위중혈이라고 부르며 허리 통증에 특효가 있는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릎 뒤 오금의 위중혈을 자극하면 허리와 등으로 뻗어 있는 방광경락을 자극하게 돼요. 그러면 허리 부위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요통이 완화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허리가 아플 때 허리를 직접 주물러 주기 힘들다면 이렇게 무릎 뒤쪽을 눌러주는 간접적인 방법만으로도 통증 완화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그럼 어떻게 무릎 뒤쪽을 문지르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의자에 앉아 다리를 약간 구부리세요. 그러면 무릎 뒤쪽에 주름이 생기죠. 그 주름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이 바로 찾는 부위예요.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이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닿는 지점이 됩니다. 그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2, 3초간 꾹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눌러 아프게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하고 세는 정도로 적당히 누르세요. 3초 정도 눌렀으면 천천히 힘을 빼면서 손을 떼세요. 급하게 떼지 말고 서서히 떼면서 혈액이 순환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누르고 떼는 동작을 5에서 7회 정도 반복하세요. 너무 아프지 않게 규칙적으로 자극해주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방법은 특히 허리 디스크로 다리가 당기는 증상이나 오래 서 있어서 허리와 다리가 아플 때 효과가 좋아요. 위중혈 지압은 비교적 안전하지만 무릎 뒤에 정맥류가 심한 분들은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참고로 이 위중혈 지압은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무릎 주변 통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래 걷거나 계단을 오른 후에 무릎이 당길 때 훅 눌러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다만 무릎 관절 내부에 염증이 심해 붓고 열이 날 때는 지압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매일 밤 3분의 간단한 무릎 뒤 오금 마사지로 허리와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 보세요. 생각보다 효과가 빨리 나타나실 겁니다. 효과도 중요하지만 집에서 마사지를 하실 때 꼭 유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너무 무리한 힘을 주지 마세요. 통증이 너무 심할 정도로 세게 누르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시원하면서도 조금 아픈 정도가 적당하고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압력을 줄이세요. 마사지는 아프지 않은 선에서 부드럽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관절이나 뼈 돌출부를 직접 강하게 누르기보다는 근육과 살 부분을 마사지하세요. 특히 연세가 있으시면 뼈가 약해져 있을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사지를 하기 전에는 해당 부위를 살짝 주물러 준비 운동을 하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데워주시면 더 좋아요. 차가운 근육을 갑자기 세게 누르면 불편할 수 있으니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사지하는 동안에는 숨을 참지 말고 편하게 호흡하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근육의 긴장이 풀어진다고 생각하며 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한 부위당 1, 2분 내외로 마사지하고 하루에 두세 번 정도 꾸준히 하세요. 무조건 오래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규칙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상태도 고려하셔야 해요. 관절염으로 붓고 열이 있는 상태라면 마사지보다 얼음찜질로 염증을 가라앉힌 후 가볍게 해주세요. 최근에 수술을 받으셨거나 인공관절을 하셨다면 의사와 상담 후 마사지하세요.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도 너무 강한 압력은 피하셔야 합니다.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일어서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면 좋습니다. 물 한 잔 마시면 몸속 노폐물이 잘 배출되어 더욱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마사지 방법과 함께 이 세 가지도 같이 해주시면 효과를 더 확실하게 느끼실 겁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셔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5분 내외로 해주시고 하루 10분 정도라도 가벼운 걷기 운동을 해주시면 관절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해주시면 근육이 풀리고 잠도 더 잘 오실 겁니다. 셋째, 식사하실 때는 염증을 악화시키는 짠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되도록 줄이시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저도 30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않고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가는 분들이 결국 건강을 되찾으시더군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하루 3분만 투자하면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놀라운 방법들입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이렇게 매일 꾸준히 문질러 보세요. 처음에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관절 건강과 활기찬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갑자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 만들어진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통증 완화 포인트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도해 보고 싶으신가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 보고 싶은 부위와 여러분의 통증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댓글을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또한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